오늘도 귀하고 복된 시간 되셨지요? 오늘은 비가 옵니다. 어, 다행히 며칠 동안 정말 달구어졌던 그 지면이 잠시나마 그 열기를 식힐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셔서 오늘은 습기는 있지만 그래도 견딜만한, 어, 더위였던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참 염려가 됐었는데 오늘 이 비로 조금 더 수월한 하루를 보내셨을 거라 생각하니, 어, 위안이 되는 하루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내일은 전주 풍남문에서 광야 예배가 있습니다. 어, 정말 더우나 추우나 그곳에, 어, 예배드리기 위해서 오시는, 어, 광야 예배 성도님들, 어, 내일은 하나님께서 선선한 날씨를 주셔서 또 견딜 만한 날씨를 주셔서, 어, 무리하지 않고 또 몸 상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정말 우리 빌립 선교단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사명자들 또 팀입니다. 어, 그 단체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정말 부족하지만, 어, 빌립 선교단, 어, 선생님들 또 목사님들, 어, 또 대표님들 보면서, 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또, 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렇게 기쁜 일일까, 어, 생각될 정도로 기쁨으로 또 감사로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빌립 선교단을 보면서 저희 유앙겔리온도 더더욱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주신 일들을 감당하려고, 어, 합니다. 어, 내일은 제가 그곳에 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 이곳에서 함께 기도로 동역하겠습니다. 또 우리 유앙겔리온 선생님들, 우리 빌립 선교단과 함께 매일 하나님 주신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어, 복음을 또 기쁨으로 전하시는, 어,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과 함께 할렐루야를 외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봅니다. 어, 오늘 아침에 빌립 선교단 대표님이신 우리 목사님께서, 어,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우리 대표 목사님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는 귀한 위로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정말 동역자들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말을 하지 않아도 무엇이 필요하고 또 어떤 기도가 필요한지 아시고 늘 기도해 주시는 우리 빌립 선교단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도 그 기도의 힘으로 하루를 너끈히 이겨낸, 어, 또 하루였습니다. 감사를 드리며 또 빨리 뵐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오늘도, 어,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움직여보고 또 그 움직임을 통해서 몸으로 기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올려드릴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 말씀입니다. 오늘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고백과 기도를 올려드려요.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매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셀라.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